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이 제 아는 분이 이제 소개 소개해가지고 사연 신청이 왔는데 어, 중견기업 회장님이세요.
음, 음, 음. 오, 브라보.
네, 직접 연락하신 건 아닌데 어, 이분이 이제 이번에 정치 한번 해보시겠다고.
<laughs> 예, 예. 오.
네. 근데 이제 돼야 이제 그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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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번 운세 한번 봐주시면.
음, 음, 그러세요. 자, 생년월일. 음. 어, 지금도 엄청 잘 나간다고 그러.
네.
기골이 장관하는데 뭐 풍채가 좋아. 옛날에 씨름했나? 음, 사실상 경영은 사주에 굉장히 잘 맞아요. 그리고 승승장구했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노력하든 노력하지 않아든 이 사주 운명이 천복이 따르고 천운이 따라줬던 거야. 주위로부터 굉장히, 왜냐면 직선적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카리스마는 짱일 거야 아마. 근데 운도 엄청 많이 따라줬거든요. 근데 이번에 정치 쪽으로 내가 발을 간다. 근데 사실상으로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좋은 결과는 얻지 못해요. 근데 스스로 그거에 대해서 도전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벌써 그런 걸 준비를 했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지금까지 경영을 하셨던 정치를 하셨던 되게 승승장구를 했을 거야. 실질적으로 경영학을 전공을 하신 것 같은데 경영 쪽으로 보다는 조금 정치 쪽에 되게 관심도가 많아서 그쪽으로 조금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어, 재미는 못 봐요. 큰 재미. 어, 왜냐면 지금까지 잘 왔어. 한 계단 한 계단. 직설적인 성격이고 기골이 장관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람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탁 잡으면 그냥 할 수 있고 내 걸로 만들 수는 있는데 그렇게만큼의 지금 운은, 왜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운에서 업그레이드 돼야지 가장 큰 운인데 천문 천운 다 열었을 때는 다 갖췄지만 올해는 조금 약간 미흡한 편이에요. 그래서 나가도 어 크게는 재미를 못 볼 거야. 어. 그래서.